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피이와이를 마치고 컴퓨터공학 사 학년으로 진학 준비 중인 원티나인 이하림입니다. 일 학년 때 Track one을 마치고 이 학년부터 컴퓨터공학을 전공하기 시작했습니다. Track one Engineering은 General Engineering 혹은 Undeclared Undergraduate Program이라고 해서 공대 입학을 희망하지만 Core eight 중에서 어떤 과로 지원해야 할지 확실하지 않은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에요. Track one workload는 다른 Core eight 프로그램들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거나 아주 조금 많은 정도여서 그 부분이 걱정이신 지원자분들은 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고등학생일 때 유티 Rotman Commerce하고 Track one에 지원했습니다. Finance랑 물리에 관심이 많아서 비즈니스 쪽 그리고 공대에 둘 다 지원을 했고 Track one에서 온 오퍼가 마음에 들어서 바로 덜컥 결정했습니다. 원래 토목공학하고 기계공학 사이에서 고민을 하다가 Track one에 지원을 했는데 컴퓨터공학으로 진학하게 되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후회한 적이 없는데 후회하는 동기들은 조금 있더라고요. Track one 코스들이 전체적으로 이씨 일 학년 코스들과 가장 비슷해요. 다른 과목들과는 다르게 컴퓨터 코스가 유티 공대 지원할 때 필요 조건이 아니어서 컴퓨터 코딩 경험이 없거나 자신이 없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조금 더 힘들 수 있습니다. 다른 Core eight 과들도 코딩을 하지만 부담이 조금 덜 되는 코스를 듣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매년 Track one 학생들의 절반 혹은 그 이상이 이씨 이 학년으로 진학합니다. 그리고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올라갈 때 모든 Core eight 안에서는 과 이동이 솔직히 쉬운 편이기 때문에 사실상 Track one이 아주 큰 메리트가 있지는 않아서 후회하는 학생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과 인원은 다른 과들 인원에 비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더 많습니다. Track one은 다른 과들에 비해 여학생들이 많고 남학생과 여학생 비율이 육 대 사 정도여서 남녀공학 고등학교 분위기랑 크게 다르지 않아서 적응하기 쉬운 편입니다. Core eight 안에 있는 과를 하나 골라서 진학하기 때문에 전망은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어요. 단점으로는 신입생 때 만든 친구들, 동기들하고 다른 과로 진학하게 되면 그 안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슬퍼요. 만약 이씨로 진학한다면 Track one 학생 중 가장 많은 인원이 같이 진학하기 때문에 적응하기 어렵지 않지만 다른 Core eight 과로 진학한다면 적응 기간이 조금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Track one은 아직 전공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양하게 프로그래밍, 수학, 물리, 그리고 화학을 다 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물과 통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 무슨 전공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잘해야 하는 과목이 바뀝니다. 저는 공부하는 것을 즐기지 않고 피와이를 통해서 인턴십을 경험해본 결과로 일하는 것이 적성에 잘 맞아서 졸업하고 바로 소프트웨어 회사에 취직을 하기 위해서 준비 중입니다. 어, 소프트웨어 회사 취업 준비할 때는 다른 분야와 다르지 않게 예상 문제 인터뷰 준비를 잘 하시고 코딩 문제들은 LeetCode나 유튜브를 통해서 최대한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Track one은 모든 Core 에잇과들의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Track one을 통해서 최대한 많은 것들을 배우고 경험하셔서 이 학년 전공 결정 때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